청년이 박근혜 대통령 옥중투쟁 지지 선언문을 발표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격려와 용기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옥중투쟁 청년 지지선언문. 박근혜 대통령님, 영어의 몸으로 얼마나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까? 대통령님께서 힘드신 이유는 육체적 고통 때문이 아닌 나라에 대한 걱정 때문일 거라 생각됩니다. 대통령님께서 괴로우신 것은 당신이 옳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홀로 외로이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대통령님 곁에는 당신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본인을 희생할 준비가 된 오십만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있습니다. 거짓 촛불 선동, 사기 탄핵, 반헌법적 사법 절차 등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모든 것이 무너졌다는 것을 몸소 보이기 위해 당신께서 홀로 걷고 계신 투쟁의 가시밭길을 저희가 함께 걷겠습니다.
이걸 접어가지고 다니는데
저희의 동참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배신이 일상화된 비겁한 다수의 세상을 거부하는 소수일지라도 그것을 자랑스레 여기는 우리 공화당 당원입니다. 대, 대통령님께서 탄핵되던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이후 우리의 운명은 동행으로 정해졌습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다짐합니다. 우리는 대통령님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종북 좌파 세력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님과 함께 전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부국 강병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사회주의자들과의 백년 전쟁에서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님과 함께 국민 모두가 행복한 통일 대한민국을 만드는 날까지 우리의 투쟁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국부 이승만 박사의 건국, 구국, 호국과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부국강병의 기치 아래 한강의 기적이라는 경제적 발전과 정신적 풍요를 이룬 나라입니다. 그분이 만드신 새마을운동과 의료보험, 산림 녹화사업, 경부 고속도로 건설, 키스트 설립, 그리고 반공정신은 이십일 세기인 오늘날까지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당신은 국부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신을 온전히 이어받은, 그래서 모든 면에서 특별하신 분이십니다. 당신께서는 국가에 대한 봉사와 희생, 헌신으로 평생을 사신 분이십니다. 대통령님이 품었던 자유통일 대한민국이라는 꿈, 국민이 행복한 나라라는 희망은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셨습니다. 우리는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의 마지막 보루라는 믿음을 가지고 행동할 때 대한민국은 우리, 우리가 꿈꾸던 국민이 행복한 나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우리들이 잠시 겪는 고난은 앞으로 올 영광에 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그 영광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동지들이 대통령님과 함께 우리가 꿈꾸던 최고의 날들 향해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박근혜 대통령 옥중투쟁 천삼 일, 우리공화당 청년당원 이성우.
여러분.